탄핵에 관한 거를 계속 알리기 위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정당이나 누구 지지, 지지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서로도 분열돼 가고 있습니다.
내가 마이크를 좀
분열되고 있는 가운데 어, 이거를 우리가 한쪽으로 몰려, 그분들 나름대로는 또 그분들 나름대로 또 애국운동하게 우리가 또 적극적으로 욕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응원도 해주고 어, 그쪽에서 우리를 욕을 하더라도 우리는 좀 참고 이제 그런 식으로 좀 가자는 취지로 이렇게 모여갖고 우리 나름대로의 어, 남들이 볼 때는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새로운 또 세력을 이, 만든다라는 식으로 또 얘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에서 자, 더 유명한 분들이 우리들보다 더 유명한 분들이 박근혜 대통령 외치라는 겁니다. 외치면 우리는 끝까지 거기를 또 힘을 쏟아주고 밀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우리가 어, 정치인들한테 너무 많이 당하다 보니까 아 이제 뭔가 좀 우리 아스팔트 사람들끼리 지금 뭔가 좀 해보자, 이뤄내자 이겁니다. 지금 이제 며칠이 있으면 이십일 일 이후로 하늘에서 진실이 내려올 거고 또 수많은 대학교마다 새로운 소식이 들려올 겁니다. 자, 칠월 달 되기 전에 뭔가 바람이 일어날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생각하는 것. 물론 지금 이제 새로운 소식이 올 게 이제 부정선거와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관한 얘기가 하늘에서 내려올 거고 대학가에 계속 울려 퍼질 겁니다. 자, 이거를 지금 우리가 계속 투쟁하고 있고 계획을 계속 잡고 있고 유월 아마 이번 유월 달에 그런 행사를 할 거고 또 칠월 달에도 또 할 겁니다. 칠월 말경에 우리가 또 계획을 잡고 있는데요. 자, 이거에 맞춰갖고 우리도 목소리 서로 지금 어저께 제가 좀 교대 쪽에 이렇게, 아, 서초동이죠. 서초동 가서 이렇게 봤는데 그분들 하는 거 우리 다 인정해 주자고요. 오 번에서 하는 사람, 육 번에서 하는 사람, 칠 번에서 하는 사람 욕하지 말자고요. 자, 우리가 가고 싶은 데는 다 오 번이고 육 번이고 칠 번이고 다 가도 좋습니다. 토요일에만 가서 그 사람들한테 뭐야, 우리, 우리도 같은 목소리랑 한 목소리로 같이 내주고 어, 그분들끼리 뭉쳐서 한 군데에서 하면 좋은데 이거는 진짜 하늘에서 별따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 외치는 대로 우리는 또 따라주면 되고 또 우리는 새롭게 박근혜 대통령 왜 거기에서 단, 한 가지 단점, 육 번 빼고는 박근혜 대통령에 관한 얘기를 안 한다는 겁니다. 마음속으로 우리 자체가 박근혜인데 박근혜 대통령 생각한다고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상관없다. 작년도에도 저거 우리가 우리 당이 이제 모 당입니다. 자, 모 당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 자체가 탄핵무효고 주가 복귀인데 무슨 상관이 있냐? 외측은 안 외측은. 근데 우리가 외치지 않으려고 하면요, 왜 집회를 하고 왜 이렇게 태극기 들고 고생을 합니까? 외쳐야 합니다. 많은 국민들한테 한 명이라도 해도 알려야 합니다. 왜 주가 복귀를 시켜야 하고 왜 원천 무효가 되고 원상 복귀를 다 해야지 법치가 살아있다는 걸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헌법수호단 대표님도 오셨는데요. 헌법수호단 대표님도 왜 탄핵에 부정한 거를 왜 남들이 알, 알아주지도 않는데 계속 그거를 왜 소송하고 계속 투쟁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누가 알아주가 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식으로 알릴까는 이게 문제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 생각하고 부정선거 생각하고 윤미향 건 때문에 열받아 하고 또 대북전단 때문에 또 열받아 하는 사람들이 무척 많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생각이 틀릴 수가 있습니다. 생각이 틀릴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딴 거 다 필요 없고 대북전단권 하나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날리고 몰래 하는 사람들은 대북전단 이, 이 얘기에 관심도 없습니다.
앵글을 어떻게 잡아서 그쪽으로
법 규정하든 말든 어차피 불법으로 한 건데 니네들이 법을 규정을 하든 말든 우리는 상관없다, 이 식입니다. 근데 그 원래 띄우는 사람들은 조용히 있는데 엉뚱하게 하태경이가 박상학 씨, 대, 박상학 대표를 불러다 놓고 정론관에서 한다는 자체는 여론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론몰이에 자꾸 당하면 안 되는데 자꾸 여론몰이에 왜 여기에는 탄핵이라는 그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이 현 정부가 사탄파 중심으로 이 탄핵을 완전 지옥에 있는 중입니다. 지옥에 있는 거고 주호영이나 정병국이가 자 박근혜도 사면으로 내보내야 한다고 얘기를 했죠. 예? 이게 얘네들은 어떻게든 박근혜 대통령 이제 붙잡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풀어줘야 합니다. 풀어줘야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면이라는 단어, 너가 죄가 있으니까 사면이야. 이거를 국민들한테 인식을 시키고 있고 웬만한 사람들 태극기 세력에서 탄핵이란 단어를 안 나오게 만들려고. 제가 보는 관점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보는 관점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금 새로운 뉴스거리를 계속 만들어내는 겁니다. 대북전단권도 계속 얘네들 하는 거 보고 내가 참 어이가 없는데, 에, 진짜 여태까지 갑자기 대북전단이 얘네들이 떠든다고 대북전단 누가 내가 띄우겠다고 하는데 남통이 갑자기 북풍으로 바뀌지는 않잖아요. 이거를 띄우려고 그러면 이 전문가들은 조금 알면 아 이거 사기국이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도 안 쓰고 있는데 지금 여론은 대북전단에 지금 많이 또 옮겨가고 있잖아요. 이게 조성이라는 거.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자꾸 탄핵을 묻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 국민들이 자꾸 당하면 안 되는데 왜 당하는지 저도 <laughs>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생각의 차이죠. 자, 근데 그런 거 다 인정해 주자 이겁니다. 진짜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는 거는 제가 오늘 얘기 좀 조금 길게 하겠습니다. 모인 거는 이 묻어버리고 있는 얘네들에 대응해서 우리가 다시 시민단체, 아스팔트 서남자, 우리 사 년 동안에 많은 걸 공부했잖아요. 연습도 했고, 집회는 집회, 이 집회 문화도 우리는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하고 저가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제 칠월 말부터 이제 집회를 이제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 석방과 부정선거에 관한 거하고 동시에 이제 슬로건을 걸고 우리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집회 문화도 많이 바꿔버릴 겁니다. 맨날 연사들이 똑같은 얘기에 올라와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에 그 우리 신박신당에서 명동거리에 가서 노래 불렀던 식으로 그런 문화를 자꾸 바꾸고, 집회에서 갑자기 인형탈을 쓰고, 인형탈 쓰는 그 코끼리 인형이 일반 사람들 지나가면 그 사람들하고 사진도 찍어주고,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사탕, 애기들한테 사탕도 나눠주고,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뭐야 캐릭터를 만들어서 그 캐릭터를 입고 우리가 그런 식으로 또 집회를, 그런 문화를 자꾸 바꾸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거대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제 어, 무대, 만약 집회를 하면 무대를 설치를 할 겁니다. 설치를 하는데 그 미니 무대라고 할 수 있죠. 어, 전광훈 목사처럼 거대하게는 안 하지만 만민처럼, 만민보다는 약간 크게는 만들어서 할 겁니다. 자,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만들겠습니다가 아니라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우리가 뭉쳐서 유일당 할 때 그 무대가 이제 나올 겁니다. 설치를 할 거고. 그리고 우리는 이, 이 집회 문화로 진짜 가열차게 투쟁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집회에서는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야 합니다. 많은 국민들이, 아, 저 집회, 야, 저 집회에 가서 놀, 놀러 가자. 이런 분위기를 또 만들어줘야 합니다. 실, 아니, 일반 국민들이 가입해갖고 가열차게 할 수 있어요? 없잖아요. 일단은 참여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참여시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자꾸 발전하고, 안 되면 뭐 우리가 유명한 가수는 못 불러도 무명 가수들 많습니다. 무명 가수들 하겠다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 분들 초대해서 그분들 무대에서 공연도 하고 이런 분위기를 우리는 자꾸 바꾸려고 합니다. 맨날 똑같은 거, 물론 그 사람, 그분들 말이 맞아요. 놀러 나왔냐? 그렇지만 그거 우리가 여태까지 해봤잖아요. 연사들이 올라가서 아무리 외치고 투쟁해서 탄핵무효라고 외치고 즉각 석방이라고 외치고 문재인 정권 끌어내리자고 외치고 해도 일반 국민들은 모릅니다. 한 블록만 넘어가면 저쪽에서 집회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것도 모릅니다. 저희들은 이제 앞으로 집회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이쪽 저쪽 옮겨다니면서 변두리까지 다 옮겨가면서 자꾸 할 겁니다. 그리고 규모가 커지면 그 규모를 두 갈래 세 갈래로 쪼개서 서울에서 만약에 한다면 세 군데에서 하고 같이 만나는 거로, 이부 집회에서는 만나는 거로 그림을 짤 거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할 겁니다. 아니 맨날 같은 장소에서 같은 데에서 하는데 한 블록만 지나가도 사람들이 뭐 이거 무슨 소리야 이런 소리를 하잖아요. 몰라요. 진짜 한 블록만 지나가도 몰라요. 이런 집회는 이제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변화를 해야 한다. 바꿔야 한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게 젊은 친구들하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히 새벽에 어, 젊은 친구들이 새벽에 또 전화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룹 통화라는 거를 해요. 그룹 통화하면서 그, 그 친구들하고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통화를 하고 있군요. 자, 젊은 친구들이 박근혜 석방을 싫어한다? 일부겠죠. 일부. 이, 사람, 이 젊은 친구들 있잖아요. 이십 대 친구들이요. 저가 요즘에 계속 통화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십 대 친구들입니다. 자, 이십 대 친구들이 하는 말. 자, 우리 대한민국은요, 박근혜 때 자기도 촛불을 지지하고 그 박근혜를 되게 나쁜 여자로 봤다. 그렇지만 지금은 이렇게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재작년도부터 느꼈다 합니다. 태극기 집회를 하는 걸 보고, 우리 태극기 집회 실패작은 아니에요. 그 태극기 집회를 보고 자기네가 느꼈다 합니다. 야, 저 사람들, 근데 문재인 정권이 너무 못하니까, 아, 탄핵에, 탄핵이 이게 잘못됐구나. 그때부터 얘네들이 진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면 우리 태극기 집회 성공한 거예요. 그 젊은 친구들이. 그래갖고 그 젊은 친구들이 또 태극기를 들고, 그리고 투쟁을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대해서 싫어한다? 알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 젊은 친구들이 슬로건을 두 개를 가져가야 한다고 합니다. 박근혜 석방과 부정선거, 슬로건 두 개를 갖고 싸움을 해야 하는데 지금 부정선거로 박근혜를 지우고 있다고 걔네들 입으로 직접 얘기했습니다. 왜 부정선거에 박근혜 석방을 외치면 안 되냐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는데 가장 큰 거는 박근혜, 박근혜 석방인데 왜 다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는데 그걸 부르면 분탕이고 적이다.
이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 젊은 친구들 자기네들도 이해를 못하겠다고 합니다. 강남역에 이렇게 가면 젊은 친구들도 가끔씩 탄핵에 얘기를 합니다. 마이크를 잡고요. 어, 실제로 일어나잖아요. 근데 자꾸 내가 볼 때는 박근혜 석방을 외치면 그, 이게 분탕이고 분열이다. 이거는요, 프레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우기로 가고 있는 민통당의 프레임에 우리가 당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요, 이 프레임에 우리가 당하면 안 됩니다. 뭉쳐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갈 수 있는 사람들끼리 뭉쳐야 합니다. 제가 얘기가 너무 길어졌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왔습니다. 우리 송동식 선생님도 오래간만에 이제 어, 합류했고, 이제 참여해줬고, 조성훈 장로님, 그리고 헌법후단 우리 그 대표님, 그리고 이제 많은 동기분들, 그 다음에 이정신, 어, 우리 그 축보단, 얼마 전까지 축보단, 원래 밥바라기 단장님하고는 이제 유명하신 분, 그리고 진추모에서도 이제 어, 합류했고요. 어, 근데 이제 이 단체들 말고도요, 지금 태사단, 어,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단체들이 있어요. 지방에서 집회를 이끌고 있는 사람, 그 사람들도 다 합류하겠다는 겁니다. 자, 색깔이 맞기 때문에 좀 합류하겠다. 그러면 주관 주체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의논할 때, 자, 주관 주체는 없다. 자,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름, 이름만 올라간다. 주관 주체는 이름만 올라가고 각 단체들이 그 집회에 참여해서 자기 단체 색깔을 내세워라. 만약에 헌법수호단 단장 대표님이 참여했으면 헌법수호단을 헌법에 관한 거를 갖고 많은 동지분들한테 알려야 할 거 아닙니까? 많은 국민들한테 알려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안 했어요. 못한다고 하고, 많은 유튜버들이 또 이제 한 일곱 분이 참여를 안 했는데 그분들도 이제 계속 합류한다고 그랬거든요. 저희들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 단체들도 이제 많은 사람들, 특히 이제 만민 공동회에서 어, 나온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도 이제 같이 이제 하기로 했고, 젊은 그룹들도 이제 합류하기로 했는데 그 젊은 그룹들은 지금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 젊은 친구들은 어, 저하고 별도로 따로 뭐 하고 있는데 그거 다 끝나면 합류할 겁니다. 그 이제 그러다 보면 우리가 점점 젊어지는 겁니다. 이십 대 친구들이 왕창 합류하면요, 어, 이제 집회 문화도 바뀔 겁니다. 그리고 단, 우리가 이렇게 만들면서 이렇게 나갈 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싫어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웬만하면 이제 뭐 특히 방송으로 욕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방송으로. 아니 싫어하면 개인적으로 만나서 욕하면 할 수는 있어요. 자, 방송이나 이런 데 가서 욕은 안 했으면 좋겠고, 이거를 많은 사람들 여기 오신 분들은 욕을 안 하는 스타일들입니다. 보통이. 그러니까 우리가 내 욕을 했더라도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리자고요. 이렇게 가자고요. 자, 여기서 잠깐 좀, 어, 사람들한테 한 분 한 분한테 좀, 어, 자기 생각을 또 나와서 얘기할 시간을 줄 거고, 일단은 우리 헌법수호단 그 대표님 얘기 좀 한번 잠깐 하고 싶은 얘기, 오늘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